식구들, 또 국민의당 식구들 이렇게 여러 어, 팀을 통해서 대화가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은 힘을 합쳐 더 나은 세상, 희망의 미래를 열어가는 통합개혁신당을 만들겠습니다.
이대로 가면 삼 당, 사 당이 소멸될 위기에 있습니다. 제가 수차에 걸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대한민국 정당사는 삼 당 잔혹사라고 불릴 정도로 삼 당, 사 당이 살아남기가 힘든 환경입니다. 그래서 이 삼 당, 사 당이 제대로 존재하고 굳건하게 자리 잡고 국민들의 지지를 받을 때만 다당제가 가능한 겁니다. 즉 다당제를 지키고자 이 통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만약 국민의 지지를 받는 그런 신당을 만들 수 있다면, 거기에 성공한다면 저는 지금 현재 우리 손에 있는 의석수가 문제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중도 정치를 지향하는 우리 국민의당과 그리고 합리적 보수를 지향하는 바른정당이 힘을 합쳤습니다.
그런
그런데 만약에 각자가 예를 들면 국민의당이 중도의 자산이 되고자 하거나 또는 바른정당이 보수의 자산이 되고자 하거나 아니면 또 그 진보의 자산이 되고자 하거나 그렇게 한다면 합칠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합침으로써 대한민국의 자산이 되고자 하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입니다.
정말 계파, 어, 줄 세우기, 사당화, 막말 이런 데 안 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부정부패와 정말 절연하게, 절연하고 깨끗한 정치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